여자가 먼저 다가올 정도로 잘생긴 얼굴이 아닌 이상 그 밑으로는 사실 다 똑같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결국에는 그 밑으로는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남자들이 먼저 다가가야 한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. 뭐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그러면은 남자들도 여자들처럼 성형하면 되는 거 아니냐. 성형하면은 당연히 뭐 잘생겨질 테고 좋죠. 근데 남자는 성형만 한다고 해서 여자들처럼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. 어떤 평범하거나 못생긴 남자가 성형해서 잘생겨졌다고 가정해 볼게요. 연애나 뭐 one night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린 여자들은 아무래도 이제 남자의 얼굴, 키 요런 거를 많이 보다 보니까 one night도 많이 하고 연애도 끊임없이 할 수 있겠죠. 성형해서 잘생겨지면. 근데 결혼 시장에서까지 가치가 있어지려면은 성형만으로는 안 되고 그 성형해서 잘생긴 얼굴로 수익을 창출하거나 뭐 그 외에 능력을 키워서 수익을 발생시켜야 이제 아예 어나더로 잘난 남자가 돼서 문제가 없어지는 거지. 그 남자가 그냥 그 잘생긴 얼굴로, 잘생겨진 얼굴로 맨날 여자랑 one night만 하고 그냥 연애만 하고 그렇게 딱히 다른 무언가 능력이라든지 뭐 능력을 키울 생각도 하지 않고 돈을 열심히 벌 생각도 하지 않으면은 결국 그 남자는 결혼 시장에서는 가치가 높은 남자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뭐 예외적인 경우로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있겠죠. 그 남자가 뭐 능력이 엄청 좋고 좋은 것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지만 되게 잘생겼고 성격이나 인성 이런 부분이 되게 좋아서 그 여자랑도 되게 잘 맞고, 그래서 그 여성분이 이런 부분들을 높게 평가한다면은 당연히 뭐 결혼까지도 가서 잘 살 수도 있겠죠. 이런 경우 하나랑, 그리고 이제 어떤 성공한 여자를 만나는 그런 좋은 사례도 있을 수 있어요. 이제 성공한 여성분들 중에서 이제 그걸 알려드릴게요. 사실 성공한 여자는 그냥 남성성이 진짜 뒤지게 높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성공을 한 거거든요. 웬만한 남성성으로는 성공하지 못해요. 아무튼 그런 굉장히 남성적인 여자가 어떤 남자를 남자로 보려면은 그 남자는 진짜 남성성이 그 여자보다 훨씬 더 높은 잘난 성공한 남자여야 되거든요. 근데 사실 그 잘난 아주 어나더로 성공한 남자는 성공한 여자를 썩 좋아하지 않죠. 왜냐하면은 그냥 차라리 어리고 이제 그냥 내 말 잘 듣고 내조 잘하는 그런 여자를 좋아하죠. 성공한 여자가 이미 자기도 충분히 능력 좋고 사회로부터 인정받고 엄청 잘 나가는데 그 성공한 남자 비위를 맞추려고 하겠어요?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성공한 여자는 이제 그 성공한 남자를 만나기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쉽지 않죠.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생각을 바꾸는 거죠. 아, 그냥 내 말 잘 듣는 새끼 만나자. 그냥 뭐 외적으로 좀 내 스타일에 가깝고 그냥 내 말 잘 듣고 집안일 열심히 잘하고 그냥 그런 남자애 만나자. 그렇게 생각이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성형에서 잘생긴 남자가 그런 여성분을 만나는 것도 되게 잘 풀리는 케이스죠. 그래서 요 두 가지 케이스, 요 두 가지 경우를 제외한다면은 사실 남자는 성형에서 잘생겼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이제 능력을 키워서 돈까지 많이 벌어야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남자의 얼굴이 중요하지만 이제 여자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.